국회가 지방행정구역 통합을 논의하기 위한 입법 공청회를 열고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었습니다. 참석자들은 재정 지원을 강화하고 지방에 보다 많은 권한을 이양하는 내용이 특별법에 담겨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김지수 기자입니다.
지방행정구역을 통합하는 특별법 제정안에 대한 입법 공청회가 국회에서 열렸습니다. 지자체장들은 행정통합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지방정부에 보다 강력한 권한을 부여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간 논의 방식에 변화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통합에 따라 출범하는 지방통합특별시가 각 정부 부처를 찾아다니며 사업을 구걸하는 하향식 방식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겁니다.
통합특별시는 국무총리와 협약을 체결하고 국무총리가 부처의 의견을 조정하고 통합해서 통합특별시와 수평적인 관계에서 협약을 맺어야 될.
행안위 위원들도 서울과 수도권에 있는 기관을 지방으로 옮겼지만 한계가 있었다며 실질적인 권한을 지방정부에 이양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지역의 권한과 재정을 혁신적으로 내려보내줘서 지역이 지역 주도의 성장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 이번에 핵심인 것 같습니다.
대통령과 국무총리는 행정통합을 촉진하겠다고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지만 중앙정부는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도 지적했습니다.
지금 중앙정부에서는 110개가 넘는 알짜 조항들, 핵심 조항들, 지방이 발전할 수 있는 권한들에 대해서 다 못 주겠다고 했어요. 차관 알고 계시죠?
앞서 행정안전위원회는 지난 5일 대구 경북과 충남, 대전, 전남 광주를 통합하는 특별법안을 상정했습니다. 신정훈 행안위원장은 오늘 수렴한 의견을 토대로 특별법에 대한 소위 심사에 착수하고 이번 주 안에 법안을 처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회방송 김지수입니다.